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김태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현옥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6년 여수 세계섬 박람회가 개최되는 여수 출신 안전건설소방위원회 최무경 의원입니다. 본의원이 대표 발의한 의안번호 1305번 여수공항 항공 안전 강화를 위한 촉구 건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2024년 12월 29일 무안국제공항에서 발생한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는 179명의 소중한 생명을 앗아가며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비극적인 사고는 국내 항공의 안전관리 체계를 되돌아보게 했으며 항공 안전에서 한치의 실수도 용납될 수 없음을 다시금 깨닫게 했습니다. 특히 이번 사고를 통해 지방공항들의 구조적 안전 문제가 여실히 드러났으며 여수공항 또한 안정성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여수공항의 경우 활주로 길이가 2100m로 짧고 로컬라이저가 4m 높이의 콘크리트 둔덕 위에 설치되어 있어 항공기 충돌 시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안전 문제는 2026년 여수 세계섬 박람회와 COP33 등 국제 행사를 앞두고 더욱 시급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국제행사 후 성공적 개최를 위해서는 국제선 부정기 노선 운항이 필수이지만 현재와 같은 안전 미비 상태로는 원활한 이동과 안전 보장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국제선 부정기 노선 운항은 2012년 여수 엑스포 당시 성공적으로 운영되며 국제 관광객 유치에 크게 기여한 바 있습니다. 앞으로 개최될 국제행사에서 여수공항이 이 핵심 관문 역할을 수행하고 해외 방문객을 원활히 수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추진되어야 합니다. 이와 함께 국제선 부정기 노선이 안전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활주로 확장, 로컬라이저 시설 개선 등 항공안전 대책이 선제적으로 마련돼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항공안전 확보는 선택이 아닌 필수이며 안정성이 보장되지 않으면 국제행사의 성공적 개최 또한 담보할 수 없습니다. 이에 본 건의안은 여수공항을 포함한 지방공항의 항공안전 강화와 국제선 부정기 노선 운항 지원을 도민의 뜻을 담아 촉구하는 것으로 본 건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모니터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